안녕하십니까. 평택촌놈TV 봉추선생 이강민입니다. 2023년 6월 20일 오늘장 특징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한국시장 양시장이 모두 하락했지만 강했습니다. 이 정도면은 강한 흐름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왜냐하면 수급이 좋지 않았어요. 오늘 수급이 좋지 않은 흐름, 그리고 전날 미국 시장이 조정을 받았기 때문에 시가가 좋지 않게 출발했다는 점, 이런 것들을 감안했을 때는 상당히 강한 흐름이죠. 화면 잠깐 보시겠습니다. 자, 미국 시장 어제 조정을 받았죠. 다우존스, 나스닥, 그리고 S&P 500 전부 다 조정을 받았어요. 그래서 한국 시장이 오늘 시가가 좋지 않았습니다. 분봉을 보시면은 출발이 조정을 받으면서 출발을 했어요. 그리고 쭉 조정을 받았다가 그나마 버티면서 마감을 했는데요. 오늘 낙폭이 크지 않았다는 거죠. 코스닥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장중한 때 상승하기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일 정도로 잘 버텼다는 겁니다. 전반적으로 봤을 때 굉장히 강하고요. 그리고 오늘 수급을 보시면은 코스피, 코스닥 모두 수급이 좋지 않죠. 특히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 기관이 많이 매도했어요. 그런 측면으로 봤을 때는 상당히 강했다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역시 삼성전자의 역할이 컸는데요. 삼성전자는 오늘 상승 마감했습니다. 이게 코스피가 버티는데 큰 역할을 했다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코스닥은 전반적으로 최근에 흐름이 좋으면서 또 개별주들의 흐름이 좋아요. 최근 흐름을 보면은 개별주들이 순환매되는 그런 흐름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지수에도 영향을 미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특별하게 아주 크게 조정을 받는 그런 흐름이 나올 가능성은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너무 크게 걱정하지는 마시고요. 단기적으로 이 정도 조정은 충분히 나올 수 있고요. 조금 더 조정을 받을 수는 있어요. 그래서 조정을 조금 많이 받는다고 하더라도 이 정도, 그렇기 때문에 아주 큰 조정이나 시장이 무너지거나 그럴 가능성은 별로 없다. 아직까지는 크게 조정받을 만한 뭔가 요인은 별로 없어요. 최근의 흐름을 보면은 전반적으로 악재는 다 해소가 된 상태이기 때문에 큰 걱정 없이 대응을 하셔도 무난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장 특징주, 오늘은 스페코를 골라봤습니다. 자, 이 종목 오늘 급등이 나왔는데요. 자, 이 종목은 어제 급등이 한번 나왔고요. 오늘도 급등이 나왔어요. 최근 흐름을 보면은 이게 저점을 찍은 게 3월 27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근 흐름이 그렇게 강한 건 아니었지만은 저점 이탈을 다시 하지는 않았었거든요. 버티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또 중간중간에 이런 흐름이 나왔는데요.
오늘 그리고 어제의 흐름이 굉장히 중요해요. 이 종목은 기존에는 방산주로 엄청나게 이렇게 움직임이 나오기도 했었던 그런 종목인데요. 이 방산주로 움직였었던 그런 흐름도 있지만은 당시에는 다른 이슈로 많이 움직였어요. 지수가 가기도 했었고요. 또 여러 가지 이슈로 움직임이 나왔었는데 지금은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당분간 이 종목은 또 관심을 가질 그 가능성이, 받을 가능성이 크고요. 움직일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충분하게 조정을 받았을 때 접근하시면은 무난하게 흐름이 나올 것 같습니다. 일단 단기 움직임이 있다고 하더라도 최근 움직임이 강한 움직임은 아니니까 조금 더 기다리셨다가 조정을 받아주면 접근을 하고, 아니면 다른 종목으로 접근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기준가 전달하겠습니다. 4,400원, 4,200원, 4,400원, 4,200원 분할 매수고요. 손절은 마이너스 5%, 수익은 플러스 20% 이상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시 또 최저점 수준까지 내려가면 그때는 이 종목이 굉장히 늘어지거나 아니면은 또 저점 이탈하면서 계속 더 조정을 받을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일단은 그 정도까지 갔을 때는 정리를 하시는 게 맞을 것 같고요. 적당한 가격이 왔을 때 접근을 하시면은 단기적으로는 충분히 승산이 있지 않을까 예상을 해봅니다. 안내 잠깐 드리겠습니다. 주식회사 평택촌놈 홈페이지입니다. 홈페이지에 오셔가지고요, 다양한 내용도 보시고요. 그리고 또 유료 서비스 안내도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홈페이지에는 트위터 정보도 있고요. 또 여러가지 이슈들이 있기 때문에 잘 살펴보시면은 좋을 것 같고요. 트위터 보시면은 또 재밌는 내용들도 있고 종목에 대한 내용들도 그동안 쭉 올라갔었는데 지금 최근에 결과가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잘 활용하신다면은 중장기적으로 좋은 결과 있지 않을까 예상을 해봅니다. 2023년 6월 20일 오늘장 특징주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평택촌놈 TV는 유튜브에 다양한 내용이 있습니다. 잘 활용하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